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트코인 캐시와 SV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상황을 보면은 조금 아쉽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한 번씩 꿈틀거리는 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순환매 구조를 생각을 하면은 결국 조금만 버티면 더 큰 거를 먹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근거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한데 실제로 나간 내역 그냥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이미 지원금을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의심보단 일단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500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을 함께 드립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고 가상자산 관련 법안이 모두 통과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거기에다가 트럼프 인사들 코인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공화당만 이럴까요? 민주당도 점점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미국 정치권에서 많이 보유한 것으로 확인되는 종목 이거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전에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 결과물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정확히 6월 22일 GP코인 리포트와 함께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다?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핵심 딱 정리해드렸습니다. 구체적인 숫자와 함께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해야지 가격은 올라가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 성장성 평가는 물론이거니와 지금까지 진행된 로드맵과 예고된 일정 뭐가 있는지 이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투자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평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경쟁자랑 비교했을 때 어떠한 모습 보여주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걸 합쳤을 때 저평가 한 방향을 가리키는데 유사 프로젝트와 비교했을 때 이 종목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목표까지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도출해서 함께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 달 정도 지났으니 결과가 어떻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보여지는 내용이 뭐다? 말씀드리고 나서 약 한 달 지났는데 지금 2400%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고, 최고 2800%까지도 올라갔다는 거 이 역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현재 실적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 추가적인 바이낸스나 신규 거래소 상장 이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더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있으셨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이라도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한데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500만원 받으시고요. 이렇게 보내드리는 코인에 300만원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00만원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러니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런 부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조정이 나오면서 캐시와 SV의 힘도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다? 비트코인에서 빠져나간 돈이 시장 외부로 유출됐냐? 아닙니다. 이더리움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숫자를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1.61%가 감소, 1만 이상의 이더리움 보유자는 8%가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상대적으로 아, 이 순환매가 돌고 있구나, 비트코인 쪽이 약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더리움도 지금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들의 가격도 비싸지기 시작하면 다시 어디로 갈 가능성이 높을까요? 일부는 아직까지 올라가지 못한 대장 코인으로 순환매가 돌겠지만 일부는 그래도 비트코인이 진짜지, 이쪽으로 돌아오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럼 요것만 딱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눈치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매집을 확 하는 모습이랑 연동되었을 때 캐시랑 SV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때마다 급등을 해왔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또 가겠구나 생각을 해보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비트코인 지금 역대 신고가에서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갖고 캐시 같은 경우에도 아직 갈 구간 남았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SV 같은 경우에는 한참 남았다. 캐시가 조금 세도 SV 절대 약하지 않은 종목이니까 이번에 올라가면 박스권 상단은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건 인정을 하자. 하지만 힘이 빠지게 된 건 아니니까는 이더리움 쪽이 조금 더 좋아지고 순환매가 다시 도는 모습이 보여지고 고래들이 자극받아서 다시 한번 여기에 진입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캐시와 SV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참 여유 구간이 있기 때문에 크든 작든 여기서 쭉 올라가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 그랬을 때 캐시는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조금 더 가는 요 그림 생각하시면 되고요. SV는 한 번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배팅하자. 그러니까 리스크 좀 있더라도 수익 극대화하는 걸 원한다면 SV 이쪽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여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삐끗하면 한숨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혹은 비트코인 캐시나 SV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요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건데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아예 저는 리포트를 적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현재 나오는 핵심 뉴스는 물론이거니와 이 기본 특징, 실적 어떻게 쌓여가고 있는지 요걸 바탕으로 현재 로드맵 어떻게 잡혀 있으며 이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향후 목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보내드리고 같이 약간의 상황에 맞는 조정 도와드리니까 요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하여 마음에 든다라고 인정을 해주시게 된다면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기에 이런 것도 가능한지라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고생했다라는 기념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